최상의 기술력과 경험을 확보하여 에너지 산업의 디지털화를 선도하고 있는 한전KDN. 그리고 한전 케이디엔의 노하우를 바탕으로 업무를 혁신적으로 변화시킬 K-ECP. 디지털 플랫폼의 핵심 도구인 클라우드 컴퓨팅 기술을 적용한 케이이씨피는 에너지 분야에 특화된 서비스를 제공하는 한전 케이디엔의 통합 클라우드 서비스 플랫폼입니다. 케이이씨피는 전력 에너지 기관 맞춤형 클라우드 인프라 서비스와 에너지, 보안, 안전, 환경 분야의 최적의 솔루션을 제공하는 클라우드 솔루션 서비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K-ECP 클라우드 인프라 서비스는 IaaS, PaaS 기반의 공용 클라우드 서비스로 한전 케이디엔뿐만 아니라 국내 최고의 민간 씨에스피 기업인 엔에이치엔 클라우드, 네이버 클라우드, 케이티 클라우드와 공식적인 파트너 관계를 형성해 하이브리드 멀티 클라우드 환경을 제공합니다. 케이이씨피는 가상 서버, 스토리지, 컨테이너, 기술 지원, 시스템 소프트웨어 등 합리적인 가격으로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는데요. K-ECP 서비스로는 최고의 안전성을 기반으로 쉽고 편리하게 컴퓨팅 자원을 이용할 수 있는 컴퓨팅 서비스, block storage, file storage, object storage 등 전 영역의 storage를 제공하는 storage 서비스, 사용 목적에 맞게 원하는 서비스를 개발할 수 있는 컨테이너 환경을 제공하는 cloud native 서비스, 침해 사고로부터 이십사 시간 안전하게 중요 정보를 보호할 수 있는 security 서비스 등이 있습니다. 클라우드 솔루션 서비스는 SaaS 방식으로 클라우드 환경에서 업무 혁신을 지원하고 있으며 전력 이알피 시스템, 신재생 통합관리, 전기차 충전기 운영 시스템 등 삼십 년간 축적한 전력 에너지 분야 업무 수행 경험을 토대로 다양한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또한 지속적으로 민간 전문 기업의 다양한 솔루션을 입점해 전력 에너지 분야에 특화된 클라우드 종합 서비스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클라우드 전환은 고객사가 직접 이용하는 방법과 클라우드 전문 지식을 보유한 한전 케이디엔의 케이디엔 엠에스피를 활용하는 방법이 있으며, 또한 클라우드 전환 시에는 간단한 절차로 서비스 신청과 서비스 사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앞으로 한전 케이디엔은 대한민국 에너지 아이씨티 공기업으로서 서비스 활성화를 위한 클라우드 공동체 구성, 기술 교류를 위한 정기적인 세미나 개최 등 민간과 상생 발전할 수 있는 환경을 구축해 나아가겠습니다. 차원이 다른 기술로 에너지의 길을 열다. 한전 케이디엔.